우물 귀신은 여리가 팔두 귀신이 몸에 침투하는 것을 막는 것을 도와주다가 혼이 산산조각 났다. 핏빛달이 서쪽 하늘로 기우는 새벽. 궁궐의 지붕 위로 스며드는 차가운 바람에는 오래전 잊힌 피의 기억이 실려있다. 그 바람이 스친 자리마다 아직 식지 않은 저주의 숨결이 날카롭게 배어나온다. 그날의 피비린내가 다시 이 궁궐을 뒤흔든다. 누군가는 묻고, 누군가는 바라보고, 누군가는 그 피로 저주를 짓고 복수를 시작했다. 드라마 귀궁을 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떠오르는 의문이 있다. 이무기 강철은 왜 윤갑의 몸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가? 맹인 술사 풍산은 왜 어린 원자의 피를 제단에 바치려 하는가? 그리고 대비가 끝까지 묻으려 했던 그날 밤의 피비린내는 어떻게 저주의 씨앗이 되었을까? 지금부터 그 의문의 답을 찾아 떠나보자. 핏빛 하늘 아래 스산한 기척이 다시 떠오른다. 궁궐은 밤마다 낮게 떨고 벽을 타고 흐르는 한기는 숨죽인 원혼의 입김처럼 서늘하게 스며든다. 보이지 않는 것들은 때로 이렇게 먼저 자신을 드러낸다. 그 중심에는 두 얼굴을 지닌 남자가 있다. 윤갑의 육신을 빌린 이무기 강철. 천년의 수행 끝에 승천을 눈앞에 두었던 그는 한 인간 아이의 눈에 띈 순간 땅으로 추락해 이무기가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오직 하늘로 돌아가기 위한 길만을 찾아 헤맸다. 그러다 만신 넙덕의 손녀 여리를 만났다. 그녀가 승천의 마지막 열쇠임을 깨달은 순간 강철은 여리 곁을 떠날 수 없게 되었다. 십삼 년 동안 그녀를 따라다녔지만 여리는 끝내 자신의 몸을 내어주지 않았다. 강철은 조용히 그녀를 지켜보며 시간을 버텼다. 그러던 어느 날 죽은 줄 알았던 여리의 첫사랑 윤갑이 다시 나타났다. 강철은 허점 속에서 그 몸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처음에는 여리를 차지하기 위해 비리비리한 윤갑의 육신을 빌렸을 뿐이었다. 하지만 점차 여리의 따스함이 그를 사로잡았다. 밥 한 그릇에서 느껴지는 인간적인 온기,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기쁨. 강철은 자신도 모르게 인간의 몸에 스며드는 욕망의 달콤함을 깊이, 아주 깊이 들이마셨다. 그러나 윤갑의 육신 안에는 아직 사라지지 않은 잔향이 남아있다. 첫사랑을 기다리다 허무하게 죽은 청년의 미련, 그리고 여리를 향한 간절한 마음. 그것은 때때로 강철의 의지와 충돌하며 그의 영혼을 흔들어 놓는다. 강철은 윤갑의 몸을 버리기 위해 별의별 짓을 다 해봤지만 끝내 그 육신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 그를 옭아매는 것은 어쩌면 단순한 저주가 아니다. 인연과 욕망, 그리고 감정이 얽힌 사슬. 그것이 강철을 윤갑의 몸에 가둔 진짜 족쇄일지도 모른다. 강철은 떠나려 할수록 더욱 깊이 얽힌다. 윤갑의 몸속에 깃든 그의 기억, 그리고 십삼 년 동안 여리를 지켜보며 쌓인 감정이 거세게 강철의 혼을 끌어당긴다. 그는 여리가 허락한 몸주신으로 들어갈 수도 윤갑의 육신에서 빠져나올 수도 없는 모순된 운명에 갇혀버렸다.
인연과 욕망이 얽힌 감정의 사슬. 그것이 강철을 이 괴로운 속박에 묶은 진짜 족쇄일지도 모른다. 한편 궁궐 깊숙한 곳에서는 더 오래된 저주의 씨앗이 자라고 있다. 맹인 술사 풍산이 모시는 팔척귀. 키가 여덟 척에 달한다는 그 그림자는 왕실의 피를 탐내며 숨을 고르고 있다. 풍산은 장터 판수 시절을 뒤로하고 팔척귀를 섬기며 궁궐 술사의 자리에 올랐다. 눈앞은 보이지 않지만 권력의 흐름과 피 냄새만큼은 누구보다 뚜렷이 읽어낸다. 그가 팔척귀에게 바치려는 제물은 왕의 외동아들, 아직 세상을 다 알기도 전에 광증에 시달리는 어린 원자다. 순수한 왕가의 핏줄. 그 피 한 방울이 악귀의 부활에 필요하다니 생각만 해도 등골이 서늘해진다. 풍산은 제단 위에 올려질 작은 몸을 떠올리며 입술을 깨문다. 팔척귀는 다시 피를 삼킬 순간을 기다린다. 그들에게 원자의 숨결은 오래전부터 빚진 복수의 완성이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다. 팔척귀를 움직이는 진짜 존재는 따로 있다. 그는 강철과 함께 천년을 수행했던 또 다른 이무기 비비라 불리는 자. 강철의 친동생이자 유일한 혈육. 그 역시 승천을 앞두고 인간의 눈에 띄어 땅으로 추락했다. 하지만 강철과 달리 그는 인간을 끝내 용서하지 못했다. 강철이 인간의 힘을 빌려 승천하려는 길을 택했다면 비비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 죄악과 탐욕으로 배를 채운 환감 넘치는 양반 백 명의 혼을 잡아먹고 그 피로 다시 하늘에 오르겠다는 것. 지금 궁궐에서 연이어 죽어나가는 양반들, 저주받은 시신들 뒤로 스며드는 기묘한 그림자. 팔척귀와 그를 따르는 귀신들은 어쩌면 비비의 승천을 위한 도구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팔척귀는 왜 왕실을 이토록 증오하는가? 왕이 아직 세자였던 시절 궁궐에서는 밤새 피냄새가 그치지 않는 참극이 벌어졌다. 중전의 갑작스러운 죽음, 왕의 피를 부른 광기, 그리고 대비의 흐느낌이 중전전 마루 끝까지 번졌다. 방 안에서 풍겨나온 악취와 피비린내는 며칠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다. 촉촉한 새벽마다 우물 속 검은 물결이 뒤틀리는 듯 보였다. 사람들은 그 참상을 입술 끝에만 올린 채 눈빛으로만 기억을 주고받았다. 누구도 진실을 감히 내뱉지 못했다. 그 무거운 침묵이 팔척귀의 씨앗이 되었다. 지금도 궁궐에는 소문이 맴돈다. 대비가 중전을 죽인 피 묻은 과거를 덮기 위해 풍산과 손을 잡았다는 이야기. 풍산은 그 죄를 발판 삼아 권력의 사다리를 올라섰다. 이 모든 비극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여리는 서 있다. 숙명을 거부할 수도 완전히 받아들일 수도 없는 그녀. 어릴 적부터 따라다닌 강철의 그림자와 첫사랑 윤갑의 죽음이 뒤엉킨 현실은 그녀의 운명과 자유의지를 동시에 시험한다. 여리의 몸은 팔척귀를 봉인할 유일한 빛이자 강철의 승천을 여는 열쇠다. 하지만 그녀가 강철의 몸주신이 되는 순간 악귀를 막을 마지막 방패가 사라진다. 그녀는 강철의 의지에 휘둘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리는 오랫동안 망설였다. 그러나 윤갑을 살리기 위해 결국 강철의 제안을 받아들인다. 하지만 강철은 여리의 몸으로 들어갈 수 없다. 그는 아직도 윤갑의 육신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리는 자신을 미끼 삼아 팔척귀를 불러내려 한다. 하지만 이미 팔척귀는 원자의 몸을 집어삼키고 이제 여리마저 위협한다. 동시에 강철은 자신의 목적과 여리의 생명 사이에서 갈등하며 팔척귀와 맞서게 된다. 앞으로 강철과 여리는 뜻밖의 동맹을 맺을 가능성이 크다. 서로를 위한 것이 아닌 이 궁궐을 지키기 위한 냉정한 계약. 하지만 그 안에는 미묘한 연민이 숨어 있다. 그 과정에서 여리는 단순한 무녀를 넘어 수호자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다. 그녀의 빛과 강철의 어두운 비늘이 충돌하며 인간과 신, 선과 악의 경계가 흐려진다. 이 장면은 강철이 악신에서 인간을 구하는 영웅으로 거듭날 가능성을 암시한다. 대비 또한 궁궐에서 잠을 이루지 못한다. 과거 중전을 몰아내기 위해 그녀에게 저주를 걸었다. 그 저주는 피를 불러 중전의 생명을 앗아갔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아들을 세자로 만들기 위해 어린 원자에게 또 다른 저주를 퍼붓는다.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 귀신과 손을 잡았던 그날 밤의 흔적이 다시 드러나는 순간 대비는 죄책감과 공포 사이에서 흔들린다. 풍산의 소나귀에 휘둘린 그녀는 결국 아들의 죽음으로 대가를 치를지도 모른다. 원자는 재물의 사슬에서 벗어나려 발버둥치지만 어린 심장은 팔척귀의 소나귀에 너무 깊이 잠겨있다. 그때 그 작은 몸을 감싸 안는 이가 강철일지 여리일지에 따라 악귀의 눈빛은 다른 방향으로 꺾일 것이다. 그 순간 우리는 강철이 품은 인간적인 자비가 얼마나 자라났는지 알게 될 것이다. 또 하나 주목할 존재는 팔척귀를 조종하는 강철의 동생 이무기 비비다. 강철보다 인간을 더 깊이 증오하는 그는 궁궐 지붕 위에서 왕의 피를 부르는 울음소리를 토해낸다. 그 아래 강철과 여리 그리고 왕이 나란히 서서 저주를 막아낼 때 새로운 인물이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될지도 모른다. 돌 하나, 피 몇 방울, 그리고 인간의 마음. 이 세 가지가 어떤 기적을 빚어낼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왕실의 오래된 죄, 이무기의 미련, 무녀의 운명, 맹인의 야욕이 얽힌 이 밤의 끝에도 새벽은 반드시 온다. 그 빛이 여리의 손끝에서 퍼질지, 팔척귀의 눈동자 속에서 번뜩일지는 앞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할 숙제다. 이번 주 금요일 궁궐 우물 곁에서 울려 퍼질 울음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길.